안녕하세요. 드라마를 톺아보는 잼잼리뷰입니다. 티빙 드라마 스피릿 핑거스는 동명의 웹툰을 원작으로 한 작품으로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방법을 찾아가는 고2 소녀의 이야기를 담고 있는데요. 자존감 제로에 남의 시선에 맞춰 사는 소심한 고2 송우연은 좋아하는 것도 많고 하고 싶은 것도 많지만 이 사람 저 사람 눈치를 보느라 정작 본인에게는 신경을 못 쓰고 아직 제일 좋아하는 거, 가장 하고 싶은 것은 못 찾았습니다. 그렇게 조금은 답답한 평범한 10대 소녀가 어느 날 우연히 알록달록 수상적인 사람들과 마주친 뒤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법을 배우는데요. 그럼 나만의 색을 찾아 떠나는 모험 이야기 스피릿 핑거스 원작 웹툰의 줄거리를 결말까지 요약하는 영상 바로 시작합니다. 주목받는 것이 무서워서 발표 시간을 제일 두려워하는 송우연은 우연히 그림을 그리는 사람들의 모임인 스피릿 핑거스를 알게 되고 훈남 오빠 구선호의 부탁을 거절하지 못해 사람들이 득실거리는 홍대거리 한복판에서 그림 모델을 서게 됩니다. 3분 동안 같은 포즈를 유지하고 자신을 쳐다보는 사람들의 시선을 견디는 건 쉬운 일은 아니었습니다. 어렸을 적 그림 그리는 걸 좋아했지만 공부가 제일 중요하다는 부모님의 말씀에 따라 그림을 그리지 않았던 우연은 그림을 잘 그리고 못 그리고는 상관없다는 선호의 말에 용기를 내 스피릿 핑거스에 들어가는데요. 미대에 다니는 구선호와 남그림이 만든 그림 동호회인 스피릿 핑거스는 직역하자면 영혼이 담긴 손가락인데 손끝으로 자신의 영혼을 표현하는 사람들이라는 뜻을 갖고 있었습니다. 스피릿 핑거스는 나이도 직업도 제각각인 사람들이 모여 그림을 그리고 서로에게 모델이 되어 주었는데요. 여기서 그림을 그리는 행위는 단순한 미술이 아니라 진짜 마음을 세상에 드러내는 용기를 상징하죠. 스피릿 핑거스는 각기 자신만의 색깔을 선택해 이름 대신 색깔로 서로를 불렀는데요. 그럼 스피릿 핑거스 멤버들을 소개할게요. 시각 디자인과 2학년 구선호 블루핑거, 무대 디자인과 2학년 남그림 민트핑거, 등산복을 판매하는 40대 진분홍 핑크핑거, 매일매일 같은 일상을 살던 40도의 프로그래머 장동건 브라운핑거, 수선집을 하는 고스록 매니아 30대 고탱자 블랙핑거, 게임학과에 다니는 20대 카키핑거, 그리고 남그린의 동생이자 모델 알바를 하고 있는 고2 남기정 레드핑거. 우연은 베이비블루색을 선택해 베블핑거가 되어 스피릿핑거스의 8번째 멤버가 되었습니다. 스피릿핑거스는 조금 더 다양하고 재미있는 그림을 그리기 위해 매주 드레스 코드를 정해 입고 모였는데요. 평소엔 평범한 학생이고 직장인이지만 일주일에 한 번 그림 그릴 때만큼은 남의 눈치를 보지 않고 자기 자신을 드러내며 특별해지는 거죠. 브라운핑거는 처음에는 유니폼처럼 맨날 똑같은 옷을 입고 다녔었는데 지금은 드레스 코드에 제일 열심이었어요. 우연은 평범한 여고생이 아니라 아주 아주 스페셜한 베블핑거가 되는 시간을 매주 기다렸습니다. 우연은 외모에 자신이 없었는데요. 스피릿핑거스 사람들은 있는 그 자체로 예쁘다고 칭찬해주고 다시 돌아갈 수 없는 인생에서 가장 빛나는 학창시절을 보내는 우연에게 자신감을 심어줍니다. 또한 블랙핑거는 예쁜 거보다 중요한 건 자신감이니 누가 뭐래도 자기 자신이 세상에서 제일 멋지다고 생각하라고 했고, 우연은 블랙핑거의 말대로 자기 전에 나는 멋지다를 3번씩 외치고 자기 시작했죠. 한편 우연은 3분 동안 빠르게 인물 크로키를 완성하는 것도 힘들었지만 내 그림을 다른 사람한테 보여주는 것이 제일 힘들었습니다. 사람들이 내 그림을 어떻게 볼까 생각하면 엄청 긴장되고 두근거렸거든요. 하지만 그림을 전공하고 있는 그린과 선호를 제외하고 다른 멤버들은 모두 그림을 잘 그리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만의 특색을 갖고 그림을 그렸고 자신이 그린 그림에 자부심을 갖고 있었죠. 이런 분위기 속에서 우연은 자연스럽게 인생도 그러하듯이 잘 그린 그림이 다 좋은 그림도 아니고 못 그린 그림이 다 나쁜 그림이 아니라는 걸 깨닫습니다. 그렇게 우연은 점차 남의 시선을 덜 신경 쓰게 됐고 다른 사람들한테 내 그림을 보여주는 걸 더 이상 겁내지 않게 되었어요. 또한 레드가 드레스 코드인 날 소심하게 빨간 머리끈만 하고 나타났던 우연은 핑크핑거와 블랙핑거의 손길로 열정의 레드로 변신했고 점차 뻔뻔해지는 것에 익숙해져 갔습니다. 그렇게 겁 많고 하고 싶은 말을 하지 못했던 찌질한 우연은 점차 변해가는데요. 한편 남기정은 수줍어하면서도 시키면 다 하고 귀여우면서도 강력한 우연이를 좋아하게 됐습니다. 우연 또한 자신을 있는 그대로 좋아해주는 기정에게 마음이 있었지만 자신과 달리 너무나도 잘생긴 기정이 좀 부담스러웠어요. 왠지 잘생긴 너가 나 좋다고 하면 내가 당연히 널 받아줘야 해? 라는 왠지 모를 자격지심도 있었고요. 그러던 중 우연은 자신을 괴롭히던 일진 3명을 다시 만나게 됩니다. 일진들은 우연의 얼굴에 장난으로 화장을 하며 그녀에게 병신이라고 놀렸었는데요. 그때 우연히 만난 남기정은 우연에게 잘못한 게 없으면 쫄지 마라고 말하며 우연을 위로해줬었어요. 사실 우연은 어릴 때부터 마음이 약해서 말싸움 한번 제대로 해본 적이 없었습니다. 말싸움은커녕 화를 낼 상황인데도 나중에 수습할 게 무서워서 화도 못 내고 넘어갈 때가 많았죠. 그렇게 우연은 착하다는 말을 위안 삼으며 18년을 쫄보로 살아왔는데요. 하지만 오늘부터 센 베블핑거가 되겠다고 다짐한 우연은 자신을 무시하는 일진들에게 병신은 니들이잖아 라고 맞대응을 합니다. 그리고 낙천적이고 쾌활하며 싸움을 완전 잘하는 진짜 센 언니 민트핑거 남그린이 일진들을 3대1로 제압해버리죠.
사실 우연이를 자신감 없고 자존감 없는 아이로 만든 건 부모님이었습니다. 우연에겐 어려서부터 천재 소리를 들으며 서울대에 수석 합격한 오빠 우석이와 수학 경시대회에서 수없이 우승한 초3 남동생 우돌이가 있었는데요. 우연의 엄마는 특출나게 뛰어난 두 아들과 반에서 3등하는 우연을 비교하며 공부 하나도 똑바로 못한다고 깔보고 무시를 했어요. 우연이가 매주 그림을 그리는 모임에 나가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된 엄마는 노발대발하며 그림도 못 그리면서 어떻게 그림을 그리냐, 잘하는 것만 죽으라고 해도 살아남기 힘든 사회인데 남들 다 공부할 때 넌 그딴 한심한 모임에서 아무짝에나 쓸데없는 그림이나 그리면서 시간 낭비할 거냐고 막말을 퍼부었죠. 사실 우연의 엄마는 성공하지 못한 발레리나라고 시댁에서 무시받고 있었습니다. 또한 사람들은 어린 우연을 향해 오빠는 뛰어난데 쟤는 좀 별로야 라는 말을 서슴지 않고 했었죠. 그때 우연의 엄마는 어린 딸의 귀를 따뜻한 손으로 막아줬는데요. 그동안 우연은 엄마가 남들이 나를 욕하는 게 싫어서 더 나를 몰아세운 걸지도 모른다고 생각해왔습니다. 그게 엄마가 날 보호하는 방식일지도 모른다고요. 하지만 그로 인해 자식이 상처받는다면 그건 잘못된 애정이었어요. 기정이를 비롯해 내 모습 그대로를 봐주는 사람들이랑 지낸 우연은 내 자신을 더 사랑하고 아낄 수 있게 됐기에 더 이상 상처만 받고 있지 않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그래서 처음으로 엄마에게 자신의 마음을 똑바로 전하죠. 엄마가 좋아하지 않는 거라고 다른 사람을 무시하듯이 말하지 말아라. 나 엄마가 함부로 대해도 되는 사람이 아니니까, 막 발로 차도 되는 쓰레기통 같은 거 아니니까 무시하지 말라고 말이죠. 한편 우연은 자신이 힘들 때마다 기정이가 옆에 있어줬었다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기정이는 평소엔 단순해 보이는데 알고 보면 속이 깊었고 일진들한테 당했을 때도 엄마 때문에 힘들었을 때도 나타나 우연을 위로해 주었어요. 기정은 꼭 힘들 때마다 나타나서 선물을 주는 동화 속 요정 같았죠. 기정이의 고백을 거절했던 우연은 자신의 마음을 깨닫고는 남고인 기정이 학교를 우다다닥 찾아가서 나도 너 좋아해, 사귀자 라고 고백을 딱 해버립니다. 그렇게 두 사람은 사귀는 사이가 되었는데요. 이후 모델 아르바이트를 하던 기정은 방송국 작가의 눈에 띄어 슈퍼모델 K에 나가게 됩니다. 우연이의 눈에도 기정에는 재능이 있다는 게 느껴질 정도로 마구 반짝반짝 거렸어요. 이에 우연은 어느 순간 내가 너무 초라하게 느껴집니다. 기정이는 꿈도 있고 재능도 있어서 한 발 한 발 나아가는데 꿈이 없는 난 그런 게 전혀 없다고 느껴졌거든요. 그러던 중 우연은 기정이의 모델 촬영 현장에 갔다가 무대를 연출하는 작업에 흥미를 느꼈습니다. 그렇게 우연은 취미로 하던 그림을 제대로 그려봐야겠다는 결심을 하게 되죠. 그렇게 우연은 그림도 인간관계도 삶도 자신만의 색으로 채워나가고 우연히 미술을 하는 걸 반대하던 부모님은 진지하게 꿈을 쫓는 우연의 모습을 보고는 서울대에 합격하는 조건으로 미술하는 걸 허락해 줍니다.
2년 후 20살이 된 우연은 서울대에는 가지 못했지만 선우와 그린이 다니는 대학의 무대 디자인과에 합격했습니다. 기정이는 모델 오디션에서 1등을 한 후 1년 동안 모델 활동을 하다가 영화에 캐스팅돼서 배우라는 꿈을 꾸기 시작했죠. 그리고 기정은 소속사에서 여자친구가 있다는 걸 말하지 말라고 했으나 공식적으로 아주 많이 좋아하는 사람이 있다고 밝혔고, 대중들은 평소에는 시크한 표정의 기정이 대형견 같은 표정으로 사랑하는 사람에 대해 말하자 오히려 솔직한 기정이의 사랑을 응원해줬습니다. 20살이 된 우연은 만장일치로 스피릿핑거스의 회장이 되었는데요. 예전에 우연은 현실에서 꿈을 꾸기엔 너무 겁이 많았기에 난 안 될 거야, 나 같은 게 무슨, 이런 생각들만 하면서 환상 속에서 일어날 것 같은 일들만 상상하곤 했어요. 하지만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해 한 발 한 발 노력하면서 우연은 나도 뭔가 할 수 있다는 걸, 내가 바뀌면 내 세상도 바뀐다는 걸 알게 됐죠. 우연은 여전히 소심하고 앞으로 어떤 일들이 생길지 불안하지만 난 세상에 하나뿐인 특별한 베블 핑거다라는 생각으로 미리 포기하지 않겠다고 다짐하며 웹툰은 끝이 납니다. 지금까지 잼잼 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